그렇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세이버 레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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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시 출시 출시. 매직기어를 통해가지고 세이버 레드를 뽑으세요. 영구 세이버 레드 이거 예 예 예 예 예. 사실 저는 세이버 레드가 내가 엘원을 따고 나서 나오기를 간절히 예예 좀 예, 바랬던 마음이 없잖아 있긴 했어요. 왜냐면은 엘원을 아직도 못 땄거든요. 예, 노르테유 익스프레스를 너무 어려워. <laughs> 저는 참고로 여러분 아시겠지만 제가 건전지 부자입니다. 배터리 부자라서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세이버 레드 뽑을 수가 있죠. 그래가지고 바로 한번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캐릭터 도감 이거 all clear 할 거고 타임박스 다 모을 겁니다. 예, 다 모을 거예요. 다 모을 거야. 세이버 레드 바로 뽑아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거 몇 개나 필요하냐? 오십 개 충전하는데 이천 개. 까짓거 백 개 채우죠. 뭐 까짓거 백 개. 뭐 백 개 중에 하나 안 나오겠습니까? 백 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저는 와우, 세이버 레드? 어, 나왔는 줄 알고 내가 지금 시커맸잖아? 어, 나오는 그런 이펙트가 너무 이쁜데? 다다다다다다다다 띠용 뿅뿅뿅뿅뿅뿅뿅. 세이버 레드가 아니라 인기배낭 여섯 육십육 개. 뿅! 아, 이 중에 완료된 것들은 그러면은 다 또 안 나오나봐. 완료라고 뜨는 건 안 나오는 거야 설마? 오, 야 그러네. 어쨌든 저쨌든 간에 그래야 뭐 거의 뭐 다 뽑았기 때문에 이제는 세이버 레드가 나올 때가 됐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는 레전드 해독기 열 개. 이제 세이버 레드가 슬슬 나올 때가 됐는데, 아, 스타 선글라스 좋습니다. 영구. 이게 보니까 슈퍼 보상이 싹 다 나오고 그제서야 이제 세이버 레드가 나오나 보네. 그러네. 아, 저는 이게 해저라고 생각해요. 예, 예, 예. 오케이! 레드! 세이버 레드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영원한 클래스 카트 시리즈 수집식 어, 보물상자 오픈되는데 배지 핑크 코스튬을 줍니다. 영구, 영구로 고맙네요. 빠른 레벨업 팝, 팟, 파파파파파파파 바로 만렙 찍어버리기! 어, 만렙 안되냐? 아, 이게 보니까 이 레벨업 부품은 아쉽게도 이게, 이게 무조건 이게 현질로 안되네. 만렙 찍으려고 그랬는데 어, 만렙은 못 찍고 준만렙 레벨 사 찍었습니다. <laughs> 일단은 얘 꾸미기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페인트, 어, 뭐야, 핑크? 아, 비누는 핑크지. <laughs> 어, 뭐야, 오십이 개의 고급 카트 수정석이 부족. 몰라! 고급 카트 수정석 그냥 천팔십 개 사, 사, 사. 아, 멋있다. 자, 어쨌든 간에 예, 요걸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달리기 전에 그래 그래 노익 한번 가보자. 어떤가? 개망했는데? 오, 올라왔다.
아, 이 핑커랑은 좀 달라가지고 이게 적응하기가 쉽지가 않네. 안 돼! 아, 밑으로 왜 떨어지는데? 아, 잘 달렸는데 이번에. 아, 나 이거 오늘 깨라 했네 순간. 아, 순간, 어, 순간 심장 벌렁했네. 아, 역시 못 깨네. 아, 뭐 어쨌든 간에 랭킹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랭킹전에서 저의 세이버 레드를 좀 보여드려야겠어요. 어, 세이버 레드다. 우왕 세이버 레드당. 근데 삼 등? 아, 나 이 맵 싫은데. 아, 이 맵 싫어! 아, 이 맵 제일 싫어 진짜. 내가 제일 싫어하는 맵이야. 아,
관심과 사랑을 주세요.
삼 위 했네. 어, 진짜 삼 위 했네. 어, 망했다. 망했다. 진짜 망했다 이거는. 아, 나 카트라이더는 진짜 게임할 때 멘트를 못하겠어. 너무 집중해야 돼. 촉박 집중. 어, 야야야, 망했다. 세이버 레드를 써도 손가락이 비누다. 의미가 없다. 차는 좋아. 근데 손가락이 비누야. 무슨 의미가 있냐고 이게. 카트발로 밀어붙이자. 카트발 가자 비누야. 아, 카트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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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는 아이고 못 이겼어. 이 등. 아, 그래도 신기록이야. 어, 신기록이면 잘한 거잖아. 내가 제일 잘한 거잖아. <laughs> 내 카트 인생에 이, 이 맵을 제일 잘한 거잖아. 신기록이면은. 어, 부끄럽다. 어, 예. 저분이 잘한 거네요. 예, 일 등 하신 분이 잘한 거네요. 예, 예. 아, 님프 바다 신전의 비밀. 요거는 좀 쉽지. 요거 일 등 할 수 있겠다. 아, 난리 났네. 아주 난리 났어. 어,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어, 이렇게 왜 이렇게 박아? 왜 그래? 우리 천천히 하자, 얘들아.
오케이. 아, 이렇게 힘드냐 이거. 후. 개망했다. 망했다. 일 등! 망했다라고 얘기했지만 일 등 신기록! 예. 어, 겨우 이겼다. 카트발로 겨우 이겼다. 아, 내가 이겼다. 카트발로 겨우. 아, 카트발로 겨우 이겼다. <laughs> 그러면 뭐합니까? 에런을 못 깨는데. 에런을 못 깨는데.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세이버 레드나 뭐 핑크 코튼이나 그게 그건 것 같아요. 야, 이거 한번 보자. 이게 어느 게 더 좋은 건지 모르겠거든? 아니, 나 솔직히 이것만 봐서는 이게 더 뭐가 좋고, 이게, 아, 이게 누르면 나오는구나. 아. 오, 다르구나. 이게 아직 만렙이, 지금 핑크 코튼은 만렙인데 세이버 레드는 만렙이 아니란 말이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이버 레드가 커브나 그런 게 훨씬 더 좋네요. 드리프트는 핑크 코튼이 조금 더 좋기는 해. 육 정도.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게이지 속도나 나머지 면에서 전부 다 월등하는 세이버 레드가. 역시 손을 타는구만. <laughs> 아, 나 이 진짜 카트라이더 할 때마다 자괴감 든다니까. 내가 연습을 안 하는 것도 아니고 맨날 연습하는데. 아, 예, 뭐 아무튼 세이버 레드 뽑았고요. 예, 저도 예, 많은 분들이 비누님 세이버 레드 언제 뽑으실 거야 해가지고 예, 뽑는 거 보여드렸습니다. 이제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건전지가 아직도 만 개 이상 남았기 때문에. 잠깐만, 야, 이번 왠지 에런 깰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 에런 왠지 깰 수 있을 것 같아. 잠깐만 봐봐. 심각한데? 아, 깨기 뭘게!